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유부남입니다. 얼마 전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니 처제가 집에 와 있었습니다. 아내는 장기 해외 출장 중이어서 어깨에 아무도 집에 없어야 하는데 사람이 있고 집에 불이 켜져 있어서 엄청 놀랐습니다. 처제의 행색을 보아하니 부부싸움을 하고 집을 나온 것 같았습니다. 작년에 장모님께서 돌아가시면서 갈 수 있었던 처제가 또 없어졌고 게다가 아내도 출장 중이어서 저희 집에 올까 말까 많은 고민을 했을 것 같습니다. 처제와 아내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편입니다. 늦둥이로 태어난 처제가 작년에 장모님이 돌아가시면서 아내에게 더 많은 의지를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많은 고민을 하고 왔을 어린 처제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다만 아내가 저한테 연락을 안 한 것을 봐서는 지금 상황을 무리일 정도로 급하게 집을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처제에게 밥을 차려주고 씻고 나왔습니다. 동서에게 전화가 많이 와 있었지만 일단 무시하였습니다. 처제가 말을 꺼내면 들어주려고 조심스럽게 소파에 앉아 기다렸지만 피곤하다고 하길래 게스트방에 이불 등을 넣어주고 씻고 푹 자라고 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산은 좀 쉬다가 자려고 했는데 주변을 보니 건조대에 있는 제 속옷 등 집안 상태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달밤에 청소와 정리를 끝냈습니다. 자기 전에 아내에게는 있었던 상황을 이야기해 주었고 본인도 없는데 처제를 챙겨줘서 고맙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처제는 며칠 저희 집에서 지내다가 답답했는지 같이 가게로 가서 일을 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일하는 거 힘들다고 영화관도 다녀오고 쇼핑도 하라고 용돈을 챙겨주었더니 바깥에서 쓸데없는 일을 해야 한다며 아침부터 나갈 준비를 다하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첫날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데 처제가 자기가 일을 잘하는 것 같으면 제 가게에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면 안 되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처제가 먼저 말하기 전까지는 안 물어보려고 하였는데 이렇게까지 나오다 보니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처제가 결혼한 지 이제 구 개월이 되었는데 동서가 바람이 났고 내연녀가 임신까지 하면서 이혼을 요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아직 버닝 신고도 하지 않은 상황이었고 더 이상 그들과 엮이고 싶지 않아서 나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언니, 즉 제 아내에게는 처제가 만나는 자세히 다시 이야기할 테니 출장 가서 일하고 있는 언니가 걱정하지 않게 말을 안 해주었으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게다가 처제가 몰래 저희 집에 오라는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처제의 말을 다 거짓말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저희 식당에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몸이 조금 약해서 불안해 보였지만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처음엔 남자들만 다니는 곳이라 분위기가 조금 어색했지만 조심해서 일을 하니까 좋았습니다. 단, 특정 스타일의 삼자세를 취하는 경우에 가슴 등 속살이 보일 수 있어서 조심해야 했고 특히 남자들만 있는 곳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처제에게 여러 번 주의를 주었습니다. 그래도 불을 많이 사용하는 주방이라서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동서와 연락이 되지 않아 몇 번 찾아봤지만 바쁘다며 다음에 만나자고 했습니다. 몇 개월 후 아내가 돌아왔습니다. 아내가 돌아오는 날 집에서 소소하게 파티를 했습니다. 그때 처제가 이야기할 게 있다며 저희에게 다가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려고 둘만 있으려고 했지만 저도 같이 있으라고 했더니 저도 같이 있게 됐습니다. 동서랑은 결혼 초반부터 의견 차이가 많아서 많이 싸웠고 때로는 싸움도 맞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화가 나서 친구네 집에 몇 일 동안 머무르면서 친구 오빠와 몇 번 잠자리를 같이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주가 지난 후 아내가 임신한 것을 알게 됐습니다. 친구 오빠에게 이 사실을 말했지만 자신은 책임을 지지 않겠다며 수술하라고 했습니다. 친구들에게도 이야기했지만 반응이 좋지 않았습니다. 몸에 살짝 임신 징후가 나타나기 전에 도망쳐야 할 것 같아서 일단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해놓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산모 수첩, 맥초음파 사진을 보여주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저희가 키울 수 없냐고 했지만 그런 건 떠나서 임신, 출산을 어떻게 숨길 수 있냐며 아내가 처제를 나무라 쓴다고 했습니다. 배에 붕대를 감고 있어서 몰랐을 뿐 그때 보니 배도 크게 커졌습니다. 게다가 동서와의 관계가 며칠 전에 끝났기 때문에 아이가 동서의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아내는 처제가 이야기한 것을 동서에게 말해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성격이 급한 아내는 동서는 집으로 불리는 사람이 모든 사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동서는 충격을 심하게 받은 듯 아무 말도 없이 떠나버렸습니다. 이후 현재 처제와 유혼 중입니다. 동서도 때린 부분이 있어 서로 간의 별도의 위자료는 없이 재산 분할만 하고 서로 합의하에 이혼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현재 처제는 배도 많이 불려서 집에서 쉬고 있고 조만간 출산을 할 예정입니다. 아내는 장기 출장이 많은 편이라 처자를 데리고 산부인과를 다니는 저에게 너무 고맙고 미안하다며 다 갚으면 살겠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동서와 이야기해 보았지만 동서의 마음은 변화가 없었고 사실 제가 동서 입장이면 같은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조카가 태어나면 얼마나 덮어라 이 어티한 일들이 덜어질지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잘 마무리되어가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꼬파미난님께서는 알린 사장 받으셨다고 하셨는데 맛있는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